윤석열 국민의힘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가 삼 일 발표한 단일화 공동선언문은 두 후보와 양당의 원샷 통합 선언으로 평가된다. 대선 후보 단일화, 국민의힘과 국민의당 합당, 윤 후보 당선 시 국민의당의 대통령직 인수위와 정부 구성 참여까지 합의안에 담겼다. 안 후보와 국민의당이 합당이나 인수위 정부 참여에서 어느 정도 지분을 약속받았는지 공개되지 않았다. 안 후보는 이날 그간 행정적인 업무는 하지 못했다 고 말했다. 입각이나 광역단체장 출마 의사를 드러낸 것이란 해석이 나온다. 두 후보의 공동선언문은 두 축이다. 한 축은 차기 정부의 비전과 가치에 대한 공동선언이다. 두 후보는 미래지향적이고 개혁적인 국민통합정부 수립을 약속했다. 과학기술 중심국가를 만들겠다고 강조했다. 국민통합정부의 주요 가치로 미래, 개혁, 실용, 방역, 통합을 제시했다. 과학기술 중심국가는 안 후보의 의사가 반영된 비전으로 평가된다. 다른 축은 비전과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 방법론이다. 윤 후보 당선 시 차기 정부와 새로 합당된 정당에서 안 후보와 국민의당에게 어느 정도의 몫을 반영해주느냐는 문제다. 두 후보는 이날 국민통합정부는 대통령이 혼자서 국정을 운영하는 정부가 아닐 것이라며 인수위원회와 공동정부 구성까지 함께 협의하며 역사와 국민 뜻에 부응하겠다고 밝혔다. 두 후보는 대선 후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의 합당, 인수위원회와 정부의 공동 구성이라는 큰 틀만 제시했다. 윤 후보 당선 시 양측 간 신경전과 갈등이 터져 나올 가능성도 있다. 먼저 합당 과정에선 현재 아홉 명으로 구성된 국민민임 최고위에 얼마의 몫을 국민의당에 배정하느냐의 문제에 당면할 수 있다. 통합전당대회를 치러 새 지도부를 선출할 경우 국민의당 주자들이 불리할 수밖에 없다. 대통령직 인수위는 차기 정부 인사와 정책의 계획도를 그리는 작업을 한다. 윤 후보 당선 시 국민의당이 인수위에 어느 정도 참여하느냐, 주요한 자리를 맡느냐도 주목할 대목이다. 인수위는 법률상 스물네 명 이내 규모로 구성된다. 역대 인수위는 위원장은 교수나 법률가 등 외부 전문가가 맡았고 부위원장은 정치인이 주로 맡았다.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인수위 때는 각각 김영호 부위원장, 전 국회의장, 과 진영 부위원장, 전 행정안전부 장관, 이 부위원장을 맡았다. 정치인 출신 실세들이 인수위 부위원장을 맡아 차기 정부의 구성과 방향을 제시한 셈이다. 인수위는 특히 과학기술 중심국가를 강조한 안 후보로선 중요한 문제다. 인수위에서 차기 정부의 조직 개편과 인사 제청 등도 이뤄진다. 안 후보는 이날 두 후보 간 공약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겠느냐는 질문에 그래서 인수위가 있는 것이라고 강조했다. 공동정부 구성의 관건은 국무총리와 장관직을 어떻게 나누느냐이다. 안 후보에게 총리를 맡길 경우 공동정부를 구성했다는 것을 강조할 수 있다.
안 후보는 이날 그간에 자신이 입법 활동은 했지만 행정적인 업무는 하지 못했다고 강조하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대로 우리나라를 더 좋은 나라로 만드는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고 말했다. 국민의힘에선 안 후보가 원내교섭단체 정당의 대표를 지냈고 대선 후보로 활동한 만큼 총리가 아닌 장관으로 들어가기엔 급이 맞지 않는다는 평가가 나온다. 국민의힘에선 안 후보가 총리보다 광역단체장을 원할 가능성도 거론된다. 국민의힘 관계자는 통화에서 총리는 실제 권한은 많지가 않다 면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있는 만큼 서울시장은 무리라고 볼 때 경기지사가 안 후보가 선택할 수 있는 중요 카드로 보인다 고 말했다. 선대본부 핵심 관계자는 통화에서 국민의당에서 현실적으로 장관을 할 수 있는 후보군이 거의 없다 며 안 후보의 의견을 받아서 장관을 임명하는 것과 국민의당 사람을 임명하는 것은 다른 문제라고 말했다.